녹산의 우리 주민들끼리 우정을 나누는 그런 좋은 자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잘 다녀오십시오. 고맙습니다.
한국가사문학관. 전라남도 북쪽에 위치한 담양은 기름진 평야와 아름다운 자연, 그리고 수많은 문화유산을 보존 전승해 온 유서 깊은 고장이다. 대쪽같이 올곧은 선비정신을 이어받은 조선시대 사림, 사림들은 불합리하고 모순된 정치 현실을 비판하고 자신들의 큰 뜻을 이룰 수 없음을 한탄하며 낙남, 락남 하여 이곳 담양 일원에 노, 누와 정자, 정자를 짓고 빼어난 자연경관을 벗 삼아 시문을 지어 노래하였다. 조선시대 한문이 주류를 이루던 때에 국문으로 시를 제작하였는데 그 중에서도 가사문학이 크게 발전하여 꽃을 피웠다. 이서의 낙지가, 송순의 면앙정가, 정철의 성산별곡 관동별곡 사미인곡 송미인곡, 정식의 축산별곡, 남극엽의 향음주례가 충효가, 유도관의 경술가 사미인곡, 남석하의 백발가 초당춘수곡 사칭곡 원유가, 정예정의 석촌별곡 민농가 및 짝자미상의 효자가 등 십팔 편의 가사가 전승되고 있어 담양을 가사문학의 산실이라고 부른다. 담양군에서는 이러한 가사문학 관련 문화유산의 전승 보전과 현대적 계승 발전을 위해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가사문학관 건립을 추진하여 이천 년 시월에 완공하였다. 본관과 부속 건물인 자미정, 세심정, 삼방 토산품점, 전통찻집 등이 있다. 전시품으로는 가사문학 자료를 비롯하여 송순의 면앙집, 산앙집, 과정철의 송강집, 송강집 및 친필 유묵 등 귀중한 유물이 있다. 문학관 가까이에 있는 식령정, 환벽당, 소쇄원, 송강정, 면앙정 등은 호남시단의 중요한 무대가 되었으며 이는 한국 가사문학 창작의 밑바탕이 되어 면면히 그 전통을 오늘에 잇게 하고 있다. 죽녹원 및 메타세쿼이아 가로수길. 담양군이 성인산 일대에 조성하여 이천삼 년 오월 개원한 대나무 정원으로 약 십육만 위 울창한 대숲이 펼쳐져 있다.
죽림욕을 즐길 수 있는 총 이 점 이 킬로미터 위 산책로는 운수대통길, 죽마고우길, 철학자의 길 등 여덟 가지 주제의 길로 구성된다. 죽녹원 전망대로부터 산책로가 시작되는데 전망대에서는 담양천을 비롯하여 수령 삼백 년이 넘은 고목들로 조성된 담양 관방제림과 담양의 명물인 메타세쿼이아 가로수길 등이 한눈에 내려다 보인다. 생태전시관, 인공폭포, 생태연못, 야외공연장이 있으며 밤에도 산책을 할 수 있도록 대숲에 조명을 설치했다. 대나무 숲 외에도 메타세쿼이아라는 가로수가 심어져 있어서 이국적이며 환상적인 풍경을 만들고 있다. 멀리서 보면 옹기종기 줄을 서서 모여 앉은 요정들 같기도 하고 장난감 나라의 꼬마 열차 같기도 하다. 길 가운데에서 쳐다보면 영락없는 영국 근위병들이 사열하는 모습이다. 질서정연하게 사열하면서 외지인들에게 손을 흔들어준다. 이 길을 가다 보면 이국적인 풍경에 심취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남도의 길목으로 빠져들고 만다. 초록빛 동굴을 통과하다 보면 이곳을 왜 꿈의 드라이브 코스라 부르는지 실감하게 될 것이다. 잠깐 차를 세우고 걷노라면 메타세쿼이아 나무에서 뿜어져 나오는 특유의 향기에 매료되어 꼭 삼림욕장에 온 것 같은 착각에 빠지게 된다.
사랑한단 말 한마디 못하지만 그대를 사랑하오. 그대 위해 기도하진 못하지만 그대를 사랑하오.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다 해도 그대를 사랑하오. 사랑이란 얼마나 참아야 하는지. 나의 사랑 그대여, 내 마음 알아요. 가슴 속을 파고드는 그리움이 눈물 되어 흘러도 내 모습 그대에게 비춰져도 그대를 사랑하오. 사랑이란 얼마나 참아야 하는지 나의 사랑 그대여 내 마음 알아요. 가슴 속을 파고드는 그리움이 눈물 되어 흘러
잔잔한 내 가슴에 잔잔한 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왔어, 살며시 다가왔어 푸른 깊은 사랑 대시당초.
하는지 나의 사랑 그대여 내 마음 가슴 속을 파고드는 그리움이 눈물 되어 흘러도 내 모습 그대에게 잊혀져도 그대를 사랑하오. 그대를 사랑하오.
붙어 나오셔가지고 밤늦게까지 같이 동행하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 그리고 에, 뭐 한 달 좀 늦어져 가지고 오늘 더운 날씨에 그래도 뭐 아무 불평불만 없이 이렇게 같이 동참해 주셨고, 늘 또 우리 문화관 행사에 함께 해주시는 분, 오늘 뭐 오신 분들이 사실 우리 그 메인입니다. 그래서 늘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들로 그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히 우리 동장님을 비롯한 우리 동직원 오늘 세 분이 오신 바람에 다음에도 우리 동장님이 뭐 여기 계시는 동안에는 우리가 항상 초대로 하겠습니다. 예, 초대로. 오늘 아무튼 동장님이야 우리 세 분 우리 그 동직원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 함께 동참해 주신 우리 문화관 이사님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내가 노래를 하고 하려 했는데 우리가 이 대전을 놔놓고 내가 실력을 이 엿보이가 안 되겠다 싶어서 오늘 내가 참았습니다. 신곡은 있긴 있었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동장님? <laughs> 자, 오늘 우리 다 같이 박수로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고 내가 우리 김 실장님 인사로 빼먹었다. 우리 늘 문화관 행사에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잘합니다. 저도 뭐 팔방미인이 돼서 어, 막 믿고 그냥 맡겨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잘해주신 우리 김 실장님께 아무로 파티로 오늘 또 여러분께 또 즐거움도 주셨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사님들 사랑합니다.